리얼스프TV.
자, 오늘은요, 녹차 오레오 케이크를 만들기 위해서 원데이 클래스에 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재료가 들어가 있는데요. 이번 녹차 오레오 케이크 같은 경우는 재료가 아주 다양하게 들어갑니다. 자, 먼저 네모난 반듯한 케이크를 만들기 위해서 어, 틀에다가 어, 지금 한지를 지금 하는, 저, 재단하는데요. 한지에 이제 까칠까칠한 부분이랑 미끈미끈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 잘 구분하는데 까칠까칠한 부분에다가 재단해가지고요. 이렇게 어, 볼펜으로 네, 표시하고요. 어, 되도록이면 정확하게 하면 되게 좋습니다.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서 지금 두 개를 만들 거기 때문에 그 한지 두 장을 겹쳐서 이렇게 모양을 만들고요. 가위로 크게 오려가지고요. 네, 그리고 또 접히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접어서 표시를 하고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이제 자르는, 가위를 자른 부분이 있어요. 자른 부분에 한번 세로로 또 세로로 두 번, 네 번 잘라서 겹치게 해가지고 완성하면 되겠습니다. 다른 것도 똑같이 진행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요, 오레오를 이제 잘라가지고요. 오레오에 있는 크림 부분을 이렇게, 네, 긁어내고요. 네, 크림 부분 버리진 않습니다. 어, 크림 부분은 긁어내고 다시 한쪽에 봉투에는 이 쿠키 부분을 담아요. 그리고 담아서 그걸 모은 상태에서 가루로 만듭니다. 네네. 쿠키들은 가루로 만들고 이렇게 점점, 점점, 점점 가루 만들어서 보았더니 진짜 가루가 돼 있죠? 식감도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최대한 부드럽게 하는 게 좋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 가루로 만든 오레오 쿠키랑 그다음에 버터랑 녹인, 중탕에 녹인 버터랑 섞어서 이렇게 같이 이제 버무려서 반죽처럼 만들 것입니다. 이거는 이제 오레오 녹차 케이크의 밑바탕을 만들고자 하는 것이고요. 네, 그리고 자, 거의, 어, 버터가 거의 녹은 것 같다. 점점, 점점 이제 다 녹여서 다 녹일 때까지 이제 좀 저은 후에다가 그 다음에 녹차, 그 오레오 그 쿠키에 넣어서 실제로 반죽하는 것처럼 반죽합니다. 물론 다 붙진, 달라붙진 않고요. 예, 그래서 고슬고슬하게 안개가 싹싹싹 맺히는 그런 반죽처럼 해가지고요. 이렇게 돌돌돌돌돌돌돌 많습니다. 맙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우리 틀에다가 담아서요. 바닥에 톡톡톡톡톡 이렇게 두드려서 틀에 담아주고요. 그래서 바닥에 이렇게 넓게 널찍널찍하게 펼쳐질 수 있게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네, 짝짝 꾹꾹 눌러가지고요. 오레오 이거 과자 손실되면 너무 아깝죠? 예, 바닥에 편편하게 깔아주면 좋겠습니다. 그죠? 잘 깔아졌죠? 자, 그 다음에는요, 화이트 초콜릿을 이렇게 또 중탕해서 녹이는데요. 처음에는 이제 물을 끓이다가 이제 어느 정도 온도 올라가게 된 불을 끄는데, 사실은 이 불을 너무너무 많이 해서 뜨거운 물이 튀임이 안 되니까, 어, 때로는 부어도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크림치즈를 이제 아까 우리 오레오에 있었던 그 크림 덜어낸 거 있잖아요. 쿠키에서 그 쿠키 함께 이렇게 자 섞어주고요. 거기다가 이제 설탕이랑 소금이, 소금만 조금만 들어갔는데 설탕 소금이 들어간 가루를 집어넣어서 한꺼번에 넣지 말고요. 서로 잘 섞이도록 녹을 수 있도록 이렇게 두 번, 세 번씩 나눠서 넣어서 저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처럼 알갱이가 크거나 그런 것은 없는 것 같고 잘 저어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무엇을 해야 되냐면 이 안에다가 이제 저희가 어, 그쵸? 어, 나중에 생크림도 넣어야 되지만 실제로 이렇게 화이트 초콜릿을 넣고 그 다음에 달걀을 두 개를 넣을 거예요. 음, 화이트 초콜릿이 다 녹았으면 거기다가 그 초콜릿을 다 녹은 것을 넣고, 그 다음에 이 그 초콜릿 다 넣은 다음에는 생크림을 이제 해야 하는 겁니다. 생크림. 그래서 아무튼 다 넣어서 부드럽게 부드럽게 이제 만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한번 try 해볼 수 있는 거죠. 오케이. 그리고요, 여기다 이제 저희가 달걀을 이제, 아, 그 생크림을 집어넣고, 네, 그쵸? 네, 생크림, 아, 생크림이 아니죠? 저기 화이트 초콜릿 녹인 걸 집어넣고 섞은 후에 그 다음에는 이제 달걀 노른자를 집어넣어서 유화시키지 않고 좀 고르게 잘 섞여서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잘 섞죠? 잘 섞어졌죠? 화이트 초콜릿이랑 크림치즈랑. 그 다음에는 저희가 달걀을 집어넣는데 달걀을 이제 한 두 개를요, 세 번인가 네 번 정도 나눠서 넣어서 이게 분리가 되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주걱으로 다 한다는 거 기억해주세요. 네, 또 두 번 더 넣어야 되는데 너무너무너무 기술 좋고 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달걀을, 어, 두 번, 아, 세 번 정도 나눠서 다시 함께 넣을 수 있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녹차 오레오 케이크를 만들기 위한 그 밑바탕을 아주 만들겠는데요. 네, 얼마나 저버지 좋은 것이 들어갔을까요? 네, 그래서 달걀을 맞아 넣고, 자, 마음 넣고 다 섞어서 분리되지 않도록 계속 저어줍니다. 그렇죠? 네, 좋습니다. 잘 저어주고 있습니다. 자, 오케이, 좋습니다. 보니까 잘 섞어졌죠? 그 다음에는 여기다가 녹인 생크림을 집어넣어요. 중탕에 녹인 생크림을 잘 넣어서 잘 저어가지고요. 생크림 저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녹차 가루랑, 녹차 가루랑 그다음에 밀가루 박력분이랑 섞은 거 있어요. 그거를 꼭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채를 치는데 보통 오른쪽 손은 어, 오른쪽, 왼쪽 손, 왼쪽 손은 가만히 고정해주고 오른쪽으로 손을 흔들어 흔들면서 앞에 있는 것이 고정되게 잘 안 나오게 된다는 거 했습니다.
녹차 색깔이 아주 선명하죠? 네, 녹차 가루를 조금만 넣었어도 이렇게 색깔이 선명하고요. 정말 녹차의 모습이 드러나고 향기도 매우 좋습니다. 네. 그래서 이 녹차를 만들고 나서 또 중요한 문제 뭐냐면 이거를 고르게 분포해주기 위해서 나중에는 채로 다시 또 걸러준다는 거. 채 밑으로 내려와서 바퀴만, 아, 저 채로 걸러가지고 밑에 부드럽게 혹시나 덩어리 진 게 없는지 확인하고 혹시 이렇게 잘 밑으로 내려서 나중에 네, 케이크 판에 집어넣겠죠? 너무 예쁘게 고우게 부드럽게 분무고 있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이렇게 녹차로 해서 잘 걸러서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거 다 모아졌으면 이제는 케이크에 판에다가 슥슥슥슥슥 담아야 되겠죠? 어, 중에서 케이크에 붓기 전에 이렇게 해서 그, 네, 채로 걸러서 부드럽게 해주고요. 됐죠? 잘 퍼지고 있죠? 잘 섞여있죠? 이제 드디어 이제 우리가 썼던 것들 들고 가시. 자, 보세요. 자, 섞죠. 이제는 판에다가 촥촥촥 부어가지고요. 자, 판에다가 딱 부어서 하고, 그다음에 위에서 밑으로 퉁퉁 치면서 판이 부드러지게 않고 한번 치면서 여기다 이제 그 오레오 쿠키라는 것으로 이렇게 이제 뭐 이렇게 위에 데코레이션 하면 바로 녹차 오레오 케이크 되는 것입니다. 맛은 어떨지 궁금하네요. 한번 하루가 지나서 꾸덕꾸덕 해졌을 때 먹어야 된다고 해가지고요. 조금 더 하루 지나고 한번 진짜 맛을 보겠습니다. 그렇죠? 오늘은 녹차 케이크 만들기였습니다. 이제 오븐에 굽는 모습이고요. 어, 다 구워 나온 모습입니다. 조금씩 조금씩 갈라져 있기도 하지만 이 정도면 아주 양호하게 잘 구워진 것으로 보입니다. 자, 냉장고에 한참 또 냉동시켰다.
리얼 리얼 좋아 좋아 리얼스프TV 좋아 좋아 리얼스프TV.